아, 근데 다른 분들은 뭐라 하셨어요? <laughs>
<laughs> 그럴 리가 없고요. 술 좋아하고.
오장육부를 긁는 소리를 한다고 잔소리를 듣습니다.
이게 굉장히 의사들한테는 드라마를 기대하는 것 같아요.
원하는 답이었어요.
환자 없는 의사가 좋아요. 일하기 싫어요.
네, 안녕하세요. 응급의학과 전문의 최석재 굿닥터라고 합니다.
이인수 굿닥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혜진입니다.
저는 김우준 굿닥터입니다.
저는 추성일 굿닥터입니다. 현재 산부인과 전문의이고요.
동네 내과 의사입니다.
그냥 동네 의사예요. <laughs>
많은 사람들이 의사들은 다 이유가 있어서 선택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다 보니까 의사가 된 경우가 제일 많을 거예요. 저도 그런 사람이고요.
공대를 갔는데 공업수학이나 물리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곳은 내가 있을 곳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생물이나 화학같이 저의 취향에 맞는 곳으로 찾다 보니까 의학이라는 학문을 그때 처음으로 관심을 갖게 돼서 학문적인 취향 때문에 선택을 했는데
공부하는 걸 별로 싫어하질 않아서 평생 공부를 원 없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온도계, 문구에 있는 온도계가 너무 신기해서 그걸 깨서 맛을 본다고 입에 넣고 먹었다가 위세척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있었던 그 에피소드나 이런 게 이제 의사에 대한 그런 어떤 좋은 감정이나 이런 게 생겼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었어요. 어쩌다 보니 이제 많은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여러 직업이 있었는데 저는 아픈 분들을 조금 더 도와드리고 싶어서 의대에 진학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출근하기 싫은 적이요? 난감한 질문인데.
레지던트 때 많았어요. <laughs> 아마 다른 분도 비슷하지 않을까.
레지던트 때는 정말 매일 출근하기 싫었어요. 그 환자 너무 많으니까 아침에 가서 이제 환자 보기 시작하면 이제 아침부터 밀려드는 환자들이 많지만 이제 오후쯤 되면 정말 이제 오후 저녁 6시부터 밤 12시, 한두 시까지 정말 환자 많거든요.
출근하기 싫은 순간은 모두가 그렇겠지만 매일매일 출근하기 <laughs> 싫죠.
의사하면서 즐거운 일이라.
너무 뻔한 소리인 것 같지만 환자가 내가 선택한 치료에 의해서 어떤 증상이 호전되고 기분 상태가 바뀌고 한다면 그런 변화가 보일 때마다 사실은 기분이 많이 좋더라고요.
일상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다는 거, 되게 재미없는 일인데 저한테는 그게 맞아서 저한테는 그게 즐거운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환자들이 다른 병원에서 못 고쳤던 병을 이제 내가 고쳐줬을 때 그때 그 희열이 만만치 않습니다.
특별히 예전에는 힘들게 사실 느끼지 못했는데요. 요즘 힘들다고 느끼는 게 좀 있는 게, 상당수의 많은 의사들이 환자들의 건강을 위해서 많은 신경을 써주고 하는데, 이런 소수에 의해서 모든 의사들이 매도되는 걸 보면 김이 빠지죠. 조금 힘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치료를 하자고 했는데 이 사람은 나한테 과잉진료로서 돈을 많이 받아내려는 거 아닌가? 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면 그때는 조금 너무 힘이 빠지고 좀 힘이 들긴 하더라고요.
더 해주고 싶은데 해주지 못한 것이라든지 해줄 수 없는 것을 요구받을 때 힘듦이라든지 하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저도 40대가 되고 의사로서의 어느 정도 지금 하고 있는 진료에 적응을 해서 그런지 요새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죽음 앞에 서서 이제 사망했습니다라는 선고를 내릴 때, 그리고 보호자한테 이제는 어렵습니다, 포기해야 되겠습니다라는 얘기를 할 때, 그럴 때 제일 힘들고,
골든타임을 놓쳐서 환자분이 왔을 때 상당히 안타깝죠. 그 암 같은 말기 될 때까지 자기의 증상을 모르고 그냥 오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상당히 힘들었죠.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묻는 질문이 이건 되게 의학적인 어떤 부분에서는 아주 상식적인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이 의학을 배우지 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디서도 얻기 어려운 정보들이어서 쉽게 그런 어떤 인터넷 포털 검색을 통해서 올바른 정보를 얻기는 좀 어려운 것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솔직하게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지적 허영심이라고 하죠. 너희들 이건 모르지만 난 이걸 알아, 이런 식으로 지적 허영심으로 시작하고 보니까 쓰고 나니까 제가 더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 이제는 공부하려고 써볼까 하고 이제 쓰게 됐고요.
그 스포츠 조선에 잠깐 글을 기고한 적이 있었는데 딸들이 브런치에 올려놨어요. 그래갖고 작가가 되었다고 그랬는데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쓴 글을 친구가 밤에 한밤중에 퍼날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그 쓰는 것들이 이게 도움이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한번 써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굿닥에서 이렇게 또 작가로 또 선정을 해주니까 굉장히 고맙죠.
항상 이런 괴리가 있는 걸 늘 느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배우는 의학 용어, 자궁근종, 자궁선근증 이런 단어들은 사실은 일반인들에게 너무 어려운 단어들이 사실은 많죠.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좀 드리고 싶어서 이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글 읽고 정말 위험한 거 넘겼다, 뭐 이런 글 남겨주실 때가 있거든요.
이런 정보가 필요했다 라든지 잘 보고 가고 이거 덕분에 그동안 잘못 먹고 있었던 약을 제대로 먹게 되었다라고 했을 때 보람차죠, 사실. 한편으로는 이런 정보들이 좀 나 말고도 이렇게 좀 다양한 곳에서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해요.
이제 습관적으로 그 내용과 고전에 해서 계속 습관적으로 불임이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썼어요. 이제 댓글로 딱 쓰여 있더라고요. 요즘 산부인과 선생님들 아무도 불임이라는 단어 안 쓴다. 왜 불임이라는 단어를 썼느냐 이랬는데, 진짜 그날은 손에 아무것도 안 잡히더라고요. 내가 이제 설명하는 것에만 급급하다 보니까 글을 읽는 사람의 시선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시선을 이제 그 독자의 시선으로 조금 보려고 노력하고 있죠.
어떤 분이 좀 열심히 하는 의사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준 거 보고서는 아유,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은 뭐라 하셨어요? <laughs>
환자 치료하는 것도 치료하는 거지만 어떻게 하면은 의사하고 환자들 사이에 통역사 같은 그런 역할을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이런 1차 의료를 강화하는 데 관심이 많아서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1차에서의 저 나름의 방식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의 의료를 앞으로 계속 하고 싶고,
매일매일 보는 환자들하고 그날그날의 환자들을 기억하는 그런 의사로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의사보다 더 중요한 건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행복해서 내가 재미있어서 살아가는 삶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만들어가는 이제 하나하나의 활동들이 지금 쌓이고 있는 건데, 이런 활동들이 더 빛을 봐서 사람들이랑 공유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의사가 되는 게 지금의 목표입니다.
측은지심이 있는 사람이다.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좋은 의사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굿닥터라고 하는 게 뭐냐면 환자들을 열심히 현장에서 치료하는 의사들은 전부 굿닥터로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 제가 알고 있는 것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굿닥터의 역할은 그렇게 병원과 병의원과 약국을 찾는 분들에게도 정확한 정보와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역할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사회적으로 뭔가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리고 사람들에게 뜻을 전달을 할 수 있는 그런 의사 선생님들, 좋은 선생님들이 많이 모이셨더라고요. 이게 그냥 굿닥터라는 게 이제 환자 잘 치료하는 의사 이런 것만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사회 전체에 울림을 줄 수 있는 굿닥터를 만들어 보자, 그런 생각에 참여하고 싶습니다.